하고 빠져 그 다른 데서 쏘란 말이야.
삼백팔십오 퍼센트가 그러니까 몽규님 잘못도 아니고 그냥 이 <clears throat> 너네 너네가 잘못한 거야.
또 쏘다가 죽어나서 아, 아 여기 불리한 자리인데 아 이러, 이러길래 아니 내가 미친 줄 알았다니까 진짜로 이거 불리한 자리를 아는데.
걸고 말해줬어야지 멍게야.
너네가 잘못한 거야. 너네가 비싸게 자꾸 춘회 잘한대, 춘회 잘한대, 춘회 잘한대 이렇게
알잖아. 내가 말해줬잖아. 백 번 말했잖아. 진짜 여기 자리 괜찮아.
그럼 처음부터 말해줬어야지 멍게야.
말해가지고 진짜 사람들이 잘한 줄 알잖아.
뭐야 저것도.
<laughs> 이래가지고 소문나가지고 진짜 잘하는 줄 알잖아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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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너네잖아. 너네 잘못이야.
다, 다음 다음.
야, 발맡대 진짜. 야, 놀리지 마. 진짜 열받아. 나 진짜 열심히 했다고 이 주 동안. 놀리지 마. <laughs> 이 주 동안 존나 열심히 했다고. 놀리지 말라고. 놀리지 말라고. 나는 야, 난 걔네, 야, 걔네 열심히 한 게 뭐가 중요해. 난 걔네한테 내가 놀렸어? 내가 살면서 걔네한테 뭐 우승 못했다고 놀린 적 있냐고. 지들이 와서 맨날 나 괴롭혔잖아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이렇게 유관력이 넘치는 히바자를 막은 사람이 누구냐.
아니 진짜 개열받아. <laughs> 아오 진짜. 야, 맹구가 뭐가 중요해. 씨발 내가 우승을 못하는데.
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
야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랑 맨, 맨시티가 뭐가 중요해.
맹구요?
씨발 내 우승이 더 중요하지. 남의 팀인데.
그건 무관이라 못한 거고 우승했으면 너도 놀렸을 거잖아.
야, 나 우승하기 전에 얘 쟤네 안 놀렸어. 야, 누가 보면 내가 하루 종일 쟤네 놀린 줄 알겠어.
우승을 하지 못해서 놀리지 못한다고 한다.
난 발로란트 하면서 쟤네한테 긴 말로 안 놀렸어요.